생각해 보십시오. 천국을 소망하는 건 참 좋은 일입니다. 천국은 참 기쁘고 좋은 곳이에요. 오늘 계속해서 천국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지만 반대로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그래야 우리가 죄 앞에서 단호해질 수가 있습니다. 우리가 죄를 짓기 전에 얼마나 우리가 단호해질 수 있냐면, 내가 지옥을 두려워하면 두려워하는 만큼 단호해질 수 있습니다. 우리가 세상 살아가다 보면 그런 유혹들이 계속 있잖아요. 죄의 유혹들이. 그럴 때 우리가 지옥에 대한 두려움이 있다면 그 죄의 유혹 앞에서 단호하게 끊어낼 수 있는 것이죠. 사랑하는 예배자 여러분, 우리 이 땅에 나그네로 지내시면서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. 천국을 소망하시는 만큼 우리가 지옥에 대한 두려움을 가졌을 때 우리가 더 천국을 소망하게 될 것이며 이 땅 위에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.